아, 너무 든든하다. 나눠주세요. 아, 아빠 저러셨고 저 노래하느라 사실 잘 몰랐어요.
Come on. Hello. <laughs>
대단하시다. 세상 모든 아빠와 아들, 딸들의 이야기 아빠하고나하고 오늘도 아빠 대표, 아들, 딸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정말 반가운 얼굴 함께 하셨습니다. 소명 선생님 그리고 소명 선생님 딸 소유미 씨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아빠하고 나하고의 1년 365일 출근할 거야 가수 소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잘한다.
이야, 노래 잘한다.
아, 저도 딸내미 엄마다 보니까 우리 유미 씨 일본에서 막 혼자
네.
그래.
고군분투하는데 얼마나 응원을 했는지 너무 똑 부러지고 야무지니까 너무 부럽더라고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글쎄, 제가 보니까 하여튼 항상 잡초 같은 근성으로 살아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나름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실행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았어요. 네.
진짜.
아무래도 왜 그 전단지를 돌리고 그 낯선 곳에 가서 막 식당 다니면서 내 자신을 홍보를 한다는 게 뭔가 되게 힘든 일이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되게 열심히 홍보를 하셨는데 그때 별로 반응이 없으셔서 조금 속상하시지 않으셨을까 걱정을 좀 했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일본 분들이 저를 이제 모르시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고 가지는 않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알고 이제 막 이렇게 봉 흔들고 오신 분 팬분도 한 분도 계셨고, 그 저희 여자 팬분도 계셨고, 그 무엇보다 한국에서 저를 응원하러 오신 한국 팬분도 계셨거든요.
그쵸. 예전부터
옛날부터 팬이었다.
네, 옛날부터 아이돌 때부터 팬이었는데,
팬이셨다고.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정말 팬의 힘이구나.
그렇지.
그래서 엄청난 응원을 받았어요. 네.
맨 앞줄에 앉아있던 그 일본 아저씨는 평생 팬 될 거예요.
맞아요.
그분은 그날
입덕한 순간.
네.
뭔지 알죠?
네, 자주 와달라고 또 부탁해 주셨어요.
아, 진짜로?
네.
완전 팬 됐네.
일본에. 또 자주 좀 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한국말로.
친구들, 동네 분들 다 데리고 가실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다음에 또 하시면.
네, 그렇게 일본에서 깨져보도 보고 정말 무시도 당해보고 그래야지 좀 더 성장하는 거고 그게 좋은 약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사실 친구들이랑 같이 봤거든요, 방송을.
네.
근데 이런 아빠의 자꾸 T적인 사고가 너무 웃기더라고요, 방송에 나오기에.
깜짝 놀랐어요. 지금도 좀 놀랐어요. 무슨 아버지 같지가 않고 작곡자 선생님처럼.
프로듀서.
예.
아니요, 소속사 대표님인 줄 알고 약간 좀.
예.
아빠 이전에 또 선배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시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사실은 선배이기 전에 아빠인 건데.
그렇죠.
아빠이기 전에 선배,
예.
그렇죠.
예리했어요.
예, 예.
네.
자, 유미 씨의 첫 콘서트가 이제 관객이 명이었죠. 뭐 본인은 상관없다고 하지만 뭐 저희는 조금 안타까웠거든요. 근데 이제 아빠의 홍보 노하우가 총출동된 두 번째 콘서트가 아직 우리 보지 못했습니다.
네.
과연 관객 이번에 얼마나 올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궁금해.
일본이에요.
네.
야, 이 급하다. 너무 다 늦었어, 우리가.
어디 가시는 거지? 일찍?
아빠.
응?
아빠 공연하러 가?
아빠?
오늘은 아빠 공연이 있어, 혹시?
스케줄 있어서 오신 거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일본 왔으니까 일본 분들한테 우리 소유미를 좀 알려야지. 오늘 할 일이 더 많아, 유미야.
오늘 뭐 할 건데?
어제 아빠가 네 공연 보고 여기 공연장이 꽉 찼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어. 근데 관중이 꽉 찼다고 예약했거든.
어떻게 첫 술부터 배가 불러.
그래서 아빠가 노력을 좀 해보려고 그러는 거야. 홍보하고.
아, 진짜?
오.
근데 소유미를 알리는 게 아니라 소명을 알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극대화를 시켜야 돼. 아빠를 알리려면은 이렇게 하네. 더 화려하게 입지.
아.
많이 톤 다운을 시킨 거야. 유미를 위해서.
이게 톤 다운된 거라고요?
한국엔 유미. 너를 위해서 사실 이제 아빠가 정말 한국에서 준비를 많이 해. 이런 준비를 여기서 오려면은 한국에 한 3배 정도 들었을 거야. 3배, 4배? 이걸 딱 열어볼게. 짜잔.
어쩐지 일본 오실 때 짐이 엄청 많으셨다 했어요.
야.
이게 그 전단지인데
전단지.
무려 1000장.
1000장?
네.
어우.
아니 이걸 다 뽑아왔어, 아빠?
어.
뭐 아니 줘봐.
일본말로.
1000장이요?
이거 다 버려지는데.
어? 버려.
사람들이 막 이렇게 버린단 말이야.
그래?
아이고.
잘.
속상해.
근데 원래 전단지가 버려지는 거 감안해서 뽑는 거예요. 네.
버린단 말이야.
그래? 근데 유미는 이뻐서 안 버릴 거야. 뒤 입장 봐봐, 뒤에.
아유 너무.
버려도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버려도 보이고. 이렇게 버려도 보이고.
버려도 눈에 보이게.
소유미가. 비싸, 이렇게 양면으로. <laughs> 그래서 이걸 1000장을 준비했는데.
이야.
와, 이거 언제 준비했대?
대단하다.
근데 사실 받자마자 아, 1000장? 언제 돌리지가 먼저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아이고.
1000장이라니.
짜잔, 이번에는 이거.
뭐야?
또 뭐야?
뭐야?
풍선.
아, 풍선.
소유미.
와.
우와.
불어볼까?
아, 세상에.
유미 씨 팬클럽 풍선색이 핑크예요?
네, 맞아요. 핑크색이에요.
내 1호 팬이네.
양적으로 이것도.
아빠 되게 팔불출 같아.
그렇지? 응?
와, 근데 저거 언제 다 불어요?
풍선을 불면은 머리가 어지러워요.
턱도 땡기고.
많이 불다 보면.
어질어질할 수 있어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이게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뭐지? 골프채 아니에요, 저거?
아니야?
골프채 아니야, 이거. 이게 뭐냐면은 4개를 가져왔는데.
뭐지?
저 상상도 못했습니다.
세워두는 거야.
배너.
아, 세워놓는 거.
게 있는데 하나는 이제 한국말로도 돼 있고, 하나는 일본말로도 돼 있고.
와.
아이고야. 이야, 완벽하시네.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
이게 확실히 콘서트를 해보신 분이 다르네. 뭘 해야 될지 알잖아. 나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왔는데.
얘는?
이걸 제작하신 것도 놀라운데 이걸 다 가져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큰 그 캐리어에다가 골프채에다 넣고.
아우, 세상에.
아빠가 콘서트를 준비할 때 하시는 방법을 가져오신 것 같아요. 원래 그렇게 꼼꼼하게 다 하나하나 직접 하시기 때문에.
아, 대단하시다.
배워야 되죠, 진짜. 아, 정말.
한수이시네.
진짜 배울 게 많아요.
근데 아빠가 이렇게 챙겨온 거 몰랐죠?
전혀 예상도 못했어요.
와.
네.
든든하셨겠다.
그러게요.
응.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
버스킹하기 좋은 날씨네.
너무 좋은데?
진짜 춥지도 않고 따뜻하고.
와. 천천히 가. 여기가 스미다 공원이야. 스미다.
스미다 공원, 스미다강.
옆에가 스미다 강이 있고.
오. 너무 예쁘다. 아사쿠사 옆이구나. 사람도 많겠다.
사람이 꽤 많았어요.
외국 사람도 많네.
산책하기 너무 좋겠다.
근데 관광객들이 많더라고요.
야, 저 탑 봐.
여기가 아빠.
오, 좋은데?
여기가 딱 좋은데? 버스킹하기.
우리 버스킹 여기가?
여기 딱 무대네.
완전 메인이네.
딱 좋다.
여기 하자, 여기로.
여기 자리 잡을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자리 잡자.
여기서 세팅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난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뭐 도와줄 수가 있으려나?
이거 아빠가 할게.
오.
이거 해봤어, 아빠?
그럼.
저렇게 하나하나 준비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우와.
어떻게 이런 걸 준비해왔대?
어때?
나이스. 아, 간단하네.
좋아? <laughs>
와.
와.
진짜 크다.
와.
이것만 세우니까 무대가 되더라고요.
응.
대형 기획사에서 준비한 것 같아.
안 볼 수가 없지. <gasps> 이야.
대박이다.
와, 스케일이 다르다. 우리 아빠는 정말 그냥 휑한, 그냥 혼자서 버스킹 할 때랑은 너무 다른 거예요.
야.
정말 저의 무대 같이 꾸며주신 거잖아요.
와.
확실히 다르죠.
음.
네. 너무 든든하고 좋았어요, 오히려.
진짜 정성이다.
야, 대단하시다 진짜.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세요.
멋지다.
와.
마이클 잭슨 같네. <laughs>
마이클 잭슨.
우와. 이야.
어휴.
너무 멋지시다.
<gasps> 멋있다.
이야.
皆さんこんにちは。明日7時に公演します。私の公演をたくさん見に来てください。待ってます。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아, 바로 틀어버리는구나 그냥.
민망할 땐 노래를 틀었어요.
아, good.
오, 기타까지.
근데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요.
아이고.
아직까지는.
아이쿠.
어떡하냐?
이게 노래하면서 머릿속에 아주 많은 게 막 지나가요.
아, 너무 든든하다. 나눠주세요.
아, 아빠 저러셨고 저 노래하느라 사실 잘 몰랐어요.
Come on. Hello. <laughs>
대단하시다.
아, 어떡해.
カスです。韓国のカスです。そういうみ。
아, 노력을 많이 하셨다.
こんにちは。 <laughs> こんにちは。
받아주세요. 아,
こんにちは。
잘 안 받아주시는구나.
어딜 가나 전단지는.
<laughs> こんにちは。
네. 미미야, 이제 이 사람들이 조금 덜 오는 그런 시간대니까 사람 많은 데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응? 그래서 이동해서 그렇게 하자.
네.
바람이 너무 분다 여기.
버스킹은 네.
넘어간다. 넘어가요.
버스킹은 또 우와.
바람이 너무 불어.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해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쵸?
이게 복선이 되는 건가요, 혹시?
<laughs>
안 돼요.
아, 이동하시죠.
그러니까.
오케이.
아, 이거 다 들고.
다시 다 해체해가지고 다시 다.
왜 어디야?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아, 우에노 공원.
우에노 공원.
여기 사람 많죠.
물어보니까 저희가 제일 이제 사람이 많.
맞아요.
그래서, 예.
와, 사람 봐.
엄청.
매니저님이 너무 튀어요.
여기 괜찮은데, 아빠?
여기?
어. 여기 사람도 많이 다니고 좋네.
사람이 일단 많긴 하다.
근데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서 있어서 구경을 해야 되는데.
근데 다들 바빠 보이시더라고요.
그러네.
어떡하지?
こんにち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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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no thank you, why?
아이고.
큰일 났네.
쉽지 않구나.
발걸음 멈추게 하는 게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일본어로 해야지 사람들의 시선을 강화해.
일본 노래 일단 해야 돼.
아우, 유명한 노래.
좋은 노래인데.
진짜 좋은 노래지.
私は韓国でトロット歌手としている活動しているソユミです。
이야.
예!
まだ忘れず大事にしていた
가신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夢言われたそんな気もするわ。
저분은 입덕했네요.
아, 실제로 SNS 메시지까지 주셨어요.
오, you fan.
私は소유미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振り返ればいつもそこにあなたを感じていたの。
이 노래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예!
Stay with me 真夜中のドアを叩き心にあなたいた。
많이 멈췄다.
네, 이제 멈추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일본 노래를 아빠가 하라고 하셨잖아요. 아빠 말대로 하니까 좀 효과가
아, 그래야죠, 그래야죠.
효과가 있구나.
Good.
아.
많이 와.
우와, 우와.
와, 풍선도 같이 흔들어 주시네요.
그러네.
이제. 네.
저 풍선도 다 직접 지금 아빠가 주고 계신 거죠?
와.
언제 저렇게 다 나눠주셨지?
저렇게 흔들어 주시니까 뭔가 콘서트장 같네요.
MZ들이다, MZ들.
제일 좋아하신다.
이야.
풍선도 막 색깔이 예쁘고 애기들도 뭐 풍선 보고 막 몰려들고 가족 단위로. 그리고 일본 곡을 또 노래하고 해서 사람들이 또 이렇게 많이 또 모여주시더라고요.
아, 확실히 일본 노래하니까 많이 오네.
그렇죠.
아빠가 SM으로서 홍보의 효과가 한 3배, 4배는 더 좋았다?
아, 역으로 모르는 일본 가수가 우리나라에서 버스킹 하는데 우리나라 노래 부르면 보겠죠.
그렇죠.
노래는 잘하는데 누구지 하면서 보지. 갑자기 일본 노래만 안 보죠.
그쵸.
네, 똑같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